자, 여러분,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파비스 카고 차량입니다. 앞에 보시는 것처럼 노란 넘버가 달려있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개별 넘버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 넘버 포함해서 판매를 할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식이 23년식인데 주행거리는 이제 갓 3만 킬로가 넘었습니다. 그만큼 거의 신차급이라고 봐도 무방한 그런 차량인데요. 이 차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따라오세요. 일단 타이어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 타이어 상태도 지금 앞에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8m 30 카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D축이 달려 있네요, 여러분. 네, D축입니다. 23년도에 차량 구매를 하시고 개별넘버 장착하시고 그 다음에 일을 많이 안 하셨습니다, 여러분. 뭐 개인적인 사정으로 일을 많이 안 하셔서 주행거리가 무척 짧은 차량이라 차량의 컨디션은 진짜 엄청나게 많이 훌륭합니다. 자, 그래서 카고로 개별넘버 장착해서 시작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 이런 차량이 딱 알맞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좀 됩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공구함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요거는 아마 신차로 구매하셨을 때 그때 아마 서비스로 장착하셨을 겁니다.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네. 일을 안 하셔가지고 용품이 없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도 이렇게 깔깔이를 거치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은 다 설치를 기본적으로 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것도 중요하죠. 요즘에 겨울이잖아요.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배터리 상태가 안 좋을 때 이렇게 배터리 전력을 차단하는 전력 차단 장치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면은 차량 방전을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는 이런 장치까지 좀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파비스는 신형이다 보니까 실내도 아주 승용차처럼 잘 만들어 놨습니다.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실내 한번 들어보세요. 짜라짜라짠. 자, 이렇게 여러분 스마트 키입니다. 네. 간단하게 브레이크 밟고 버튼 시동키로.
화물 하이패스 차로를 제한속도 이하로 진입하시.
자, 여러분, 자, 이렇게 뒤에 큰 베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하시다가 휴식을 취할 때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면 되고, 사용 빈도가 아주 적습니다. 그래서 방금 신차 출고를 한 그런 차량 같습니다. 그 정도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보세요, 여러분. 현재 주행거리가 34,642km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인기 많은 4채널 블랙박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전방, 후방, 좌우 되어 있고, 우측 깜빡이를 넣으면 이렇게 우측이 확대가 돼서 우측의 사각지대를 보여주고, 좌측을 넣으면 이렇게 좌측이 보여줍니다. 그리고 당연히 오토 미션인데 후진기어를 넣게 되면 이렇게 두 개가 나오네요. 화면이 두 개로 이렇게 후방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화물차도 거의 승용차 옵션하고 맞먹습니다. 여기 보시면 스마트 크루즈 옵션이라고 해서 속도를 지정해 놓고 앞차하고 거리를 설정을 해 두면은 그거 맞춰서 자동으로 운행을 해주는 그런 스마트 크루즈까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화물차도 옛날이야 화물차지 지금 진짜 옵션이 승용차 옵션이랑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요 차 23년식에 주행거리 36,000km 탔습니다. 파비스 후축 카고 차량이고요. 적재함 길이는 8m 30입니다, 여러분. 자, 요거 개별 넘버까지 달려 있으니까 이런 차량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또는 이 차만 필요하다, 예, 차만도 가능하시고요. 또는 개별 넘버보다는 나는 임대 넘버로 하고 싶다, 네, 임대 넘버도 가능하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